아니.
대박.
떨어진 거 아니야?
감독님 얘 봐요.
우리 아빠는?
야, 그냥 아빠 내가 열받았어. 지금 2대0 2대0 치고 있었어.
해성이 형 어디요?
거기 안에 있어.
들어가요? 어디요? 괜찮아요?
너무 멋있는데요?
아, 알아요.
아. 레게 머리 좀 충격인 것 같은데?
취향 존중하는 거죠.
취향 존중?
이제 근데 형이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잘 어울려요.
다행이네요.
다른 분들 반응이 어땠어요?
다들 후배들도 멋지다. 저희 아버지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형님.
갑자기.
잘 어울려. 형이 전방지 때도 아, 아니야. 맞아. 일요일에 잘라야지. 이거 어디 돌아다녀? 아예 잘라. 와. 야, 우리 집 만났어? 우리 집 밥 먹으러 왔어. 네. 뭐야, 뭐야.
머리 뭐고? 야, 진짜 한 거야?
누구지?
아, 저 초등학교 때 코치님이셔가지고요. 오늘 네.
찍어도 되죠? 네.
니네 너 누군지 알지? 네. 어? 너 영광인 거잖아, 그지? 네. 나중에 이제 여기 있는 선배들도 바로 얘기해 줘. 그래도 스킬 없어. 근데 더 와야, 한 3명 더 와야 돼.
애들이 다 안 와서. 사진 한 번만. 일단 먼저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야, 어디 갔어?
아, 뭘 축하해? 아, 여기 정우 형 여동생이거든요.
눈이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형 좋은 기운 좀 주라. 좋은 기운 좀. 홈런레이스 안 나가.
안녕하세요. 여기 홈런레이스 볼보이 하는 애들인데 사진 한 번만 찍고 싶어요.
또 이제 또 찍을게.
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잠깐만 미안. 이쪽으로.
예. 사진 찍어주세요. 수윤아 찍어주신대. 일로 일로. 와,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 수윤아 마스크 내려 빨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내일은 볼게요. 이 시간이면 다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안녕하세요.
인타가 안 나와서? 내가 꽉 잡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저기요.
계속 찍고 있었어요.
왜요?
올스타시니까.
<laughs> 감추.
올스타.
감추. 아니에요. 그런 거 찍으면 안 돼요. 애들, 저기 젊은 애들 찍어야 돼요. 저 찍으면은 아니, 내가 들어가는 순간 이 조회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찍었어요. 제가 알아서.
아니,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이 조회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저도 제가 알아서.
아!
계속 앞에서 기다려줘.
안 나가죠. 라커룸의 지박령 몰라요?
네?
라커룸의 지박령? 젊은 애들은 돌아다녀야 되는 거고 늙은 사람은 그냥 딱 앉아 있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찍을게요. 피렐라랑 무슨 얘기 하신 거예요?
아니, 우리랑 할 때 안타 못 친다고. 내가 머리 좋은 거 같다고.
잘한다고.
아니요, 찍으면 안 돼요. 찍으면 안 돼요. 현정아, 여기 한번 인사 한번 해줘.
어디에요?
키움, 키움.
키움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움이다. 와.
아, 뭐야.
와,
야, 그러지 마.
서울팀 아니에요? 와.
야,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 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키움 좋은데.
뭐가 좋은데?
실내에서 하잖아요.
아, 실내.
이따가 나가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그거 게임 끝나고 대구 가면 죽는데.
아니, 근데 대구뿐만 아니라 그냥 이따가 나가면은.
확실히 힘들어요.
네, 아까 나도 대구에 있다가 여기 왔는데도 고척에서 하고 밖에 나가면 이 습한 게 빡 와가지고 네, 땀도 더 많이 나고.
두 배로 힘들어요. 와. 바깥에서 경기 많이 하는데도.
와, 키움 서울팀.
반응 열심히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아, 장난 이거. 저는 아니에요.
이제 그만 찍어요, 그만.
아.
선생님 기다려야 돼. 병호선님.
아, 왜요? 같이 해야 돼요?
아니, 홈런에서 던져드려야 돼요.
공을 직접 던져드리는 거예요?
네. 쉰 날인데 고생하시네.
다음 주까지 계속.
아, 진짜요? 근무하세요?
근무하죠. 다음 주 계속.
저희 쉰다고 쉬시는 게 아니에요. 아, 긴장되는데. 배팅볼 잘 못 던지는데.
야, 누나 돌아가자. 동장 찔러서 못 가겠다. 쪽팔려서.
어차피 나가셔야 되는데.
우리 쫄로 가야 돼.